선생님과 함께 신나고 즐겁게 우리 과학 공부해 보자고요. 자, 친구들 지구의 모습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떤 이야기 나올까요? 바로 요거! 지구와 달은 어떻게 다를까요? 그리고 소중한 지구 보존하기입니다. 들어가 봐요. 자, 우리 지구와 달을 한번 비교해 봅시다. 먼저 지구와 달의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지구의 모습 그리고 달의 모습인데요. 어때요? 지구, 물이 있습니다. 생물이 있습니다. 구름이 있고요. 새도 있고 공기도 있고. 자, 지구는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요, 달에는요, 물 없어요. 생물도 없어요. 구름도, 새도, 공기도 아무것도 없네요. 아이, 정말 여기는 지구랑 많이 다르다. 그래요, 친구들. 아, 달에서는 살기 힘들겠는데요. 그렇죠? 자, 그러면 공통점과 차이점을 비교해 보면서 우리 정확하게 살펴봅시다. 자, 공통점 볼게요. 일단 모양 어때요? 둘 다, 지구도 달도 모두 둥근 공 모양입니다. 자, 지구도 표면 돌, 달도 표면은 돌, 표면에 돌이 있어요. 이런 공통점이 있긴 하지만 자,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죠. 물, 공기, 생물, 지구에는 다 있어요. 근데 달에는 다 없어요. 그래서 우리 지구에는 살 수 있지만 달에는 살기 힘들다라는 겁니다. 자, 지구의 환경이 생물이 살아가기에 적합한 건 무엇 때문이냐고요? 네, 공기와 물이 있죠. 거기다가 생물이 살아가기에, 생물이 살기에 알맞은 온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구 환경, 생물이 살아가기에 적합하다라는 거죠. 자, 탐구, 탐구. 그럼 우리가 이 소중한 지구를 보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아유, 지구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았었다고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소중한 지구 보존해야 합니다. 지구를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는요, 쓰레기 함부로 버리면 안 돼요. 오염을 막아야겠죠. 물 아껴 씁시다. 뭐 물 풍부한데 먹을 수 있는 물 얼마 안 돼요. 그쵸? 식물에 물 잘 주세요. 식물이 공기를, 오, 우리에게 맑은 공기를, 그쵸? 자, 나무 많이 심어요. 나무가 많아야 돼. 그렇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우리는 지구를 보존할 수 있는데요. 어렵지 않죠? 우리 함께 노력하자고요.
자, 그럼 우리 이번에는요, 지구와 달 모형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음, 지구와 달 모형 만들기. 짜자자잔! 자, 선생님이 만든 지구예요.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지점토를 이용하여 둥근 공 모양으로 만든 다음 초록색, 파란색 등의 색 점토를 이용해서 지구의 산, 바다 이런 것들을 표현했습니다. 그래요. 크게 보아서 이 초록색으로 된 부분, 네, 지구의 육지가 될 거고요. 파란색으로 나타낸 부분은 바다가 되겠죠. 자, 다음은 달입니다. 역시 지점토를 이용하여 지구 모형보다 크기 좀 작게, 실제로 지구보다 작으니까. 자, 크기를 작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검은색, 회색의 색점토로, 검은색, 회색의 색점토로 표현해주면, 자, 표현해주면서 표면에 충돌 구덩이도 나타내주세요. 와, 진짜 잘 만들었죠? 어때요, 친구들? 어, 좀 어두운 부분, 네, 달의 바다, 실제 물이 있는 바다는 아니에요. 자, 그리고 충돌 구덩이까지 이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잘 만들었죠? 자, 그럼 비교해 봅시다. 지구와 달 모형을 비교해 보니 지구 모형이 달 모양보다 더 커요. 지구와 달 모두 둥근 공 모양이었고요. 지구는 여러 가지 색깔, 그렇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지만 달은 밝은 곳 그리고 어두운 곳을 표시하였기 때문에 검은색, 회색, 자, 이런 색깔로만 표현했다라는 겁니다. 자, 직접 지구와 달 모형까지 만들어 봤어요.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합시다. 집중 배운 내용 정리하기. 지구에는요, 뭐가 있어요? 물, 그리고 공기가 있어요. 생물이 살기에 알맞은 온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구에서 생물이 살 수 있는 겁니다. 친구들 다들 기억하고 있죠? 자, 친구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자고요. 안녕.